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아, 점점 자는 시간이 뒤로 밀려나고 있어요. 오늘 비도 오고, 오늘은 평소에 하던 운동도 많이 못했어요. 오늘은 진짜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침대에서만 거의 보낸 것 같아요. 약간 무기력증이 온 것 같아요. 어, 약간 그래서 밥 먹는 것도 귀찮아서 안 먹고 운동도 하기 싫어서 안 하고 오늘은 그렇게 보냈어요. 그래도 시간은 가긴 가더라고요. 이렇게 보내는데도. 약간 목표를 잃어서 그런가? 만다라 얘기 했었죠. 열심히 만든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한 번에 무너뜨리는. 제가 약간 그거를 경험해서 그런지 약 팔 년? 칠 년, 팔 년의 노력이 다시 처음으로, 아니, 처음보다 못되게 다시 돌아간 것 같아서 이게 생각보다 극-, 극복이 잘 안 되네요. 음. 삶이 원래 이런 건가 싶기도 하고 내일은 조금 더 열심히 힘을 내야겠죠. 아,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키배를 했습니다. 키보드 배틀을 어떤 사이트에서 했는데 글 쓴 사람이 의견을 구하길래 제 생각을 말했는데 꼭 시비를 이렇게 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키배를 떴는데 아, 뭐 썩 기분이 좋진 않더라고요. 그냥 대꾸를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몇 번 하다가 말았습니다. 제가 원래 소심해서 이런 거 잘 안 하기도 하고 사실 이렇게 분쟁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말싸움도 잘 못하고 하면은 막 좀 제가 좀 꽁한, 꽁한 것도 좀 있어가지고 다, 마음에 담아두고 막 좀 그런 편이거든요. 성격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에 좀 상처도 받고 그런 편이라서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를 안 하거든요. 근데 하는 요즘에는 이제 몇, 몇 가지 커뮤니티를 하고 있는데 아, 원래 그, 그 커뮤니티 자체가 좀 그런 성향이 있어서 좀 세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 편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에, 최대한 자제해야겠어요. 이렇게 말하니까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. 요즘에 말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대화할 사람은 있거든요. 뭐 문자나 카톡이나. 근데 모르겠어요. 제 얘기는 제 얘기를 진솔하게는 못할 것 같아요. 그 사람들이랑도. 음. 이거는 녹음을 해서 올리는 거니까 제 얘기를 얼마든지 진솔, 진솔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는 게 문제라면 문제랄까. <laughs> 물론 조회수에 엄청 집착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회수 없음이 있으면 좀 슬프니까 다시 어그로를 끌어야 될까요? <laughs> 뭐 저는 어그로 끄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.
하... 그리고 강퇴당했어요. 그 보험금 관련 그 모임에서 일주일 동안 미션을 해야 되는데 그 저전 주에는 열심히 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 주에, 그러니까 저번 주에 미션을 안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강퇴 당했는데 그 중에 저도 강퇴를 당했어요. 근데 사실 요즘에는 의욕이 너무 없기 때문에 그냥 당분간은 안 들어가려고요. 매번 매번 거기서 주어지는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데 그것도 귀찮기도 하고 지금은 뭔가 되게 의욕이 없어요. 좀 약간 지쳐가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약간 진짜 의욕이 많이 없어졌어요. 이번에는 극복을 못하지 않을까 하는 약간 두려움, 그런 것도 좀 있고, 몸이 아프니까 약간 급격하게 무너지는 내 마음도 그렇고 모르겠어요. 그냥 그래요. 그래서 내가 그렇게 잘못 살았나? 내가 그렇게 내 몸을 학대하면서 살았나? 싶기도 하고 이제는 좀 알 것 같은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몸이 너무 안 따라주네요. 이미 너무 늦게 깨달아버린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. 앞으로 더 힘들어질 수도 있, 힘들어지겠지만 뭔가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슬프긴 하네요. 비도 오고 약 먹었으니까 이제 곧 잠이 오겠죠.
전화 통화를 하고 싶거든요. 전화 통화 할 사람도 있긴 있어요. 근데 모르겠어요. 그 사람들하고는 하고 싶지가 않네요. 뭔가. <laughs> 물론 그 사람들하고도 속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긴 한데 모르겠어요. 그냥 다들 바쁘고 저만 안 바쁘네요. 저만 시간이 남아도는 것 같아서. <laughs> 오늘 하루는 또 어떻게 보내나, 내일 하루는 또 어떻게 보내나, 그런 생각만 있어서 좀 슬프긴 하네요. 내일은 또 어떻게 보낼까요, 하루를. 이비인후과는 안 갔어요. 어, 생각보다 그렇게 심해지지 않아서 그냥 버틸만 한 것 같아서, 정확히 말하면 귀찮기도 하고, 아, 이제 병원 다니는 것도 살짝씩 귀찮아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사는 게 너무 재미가 없어져서 큰일인, 큰일이에요. 너무 진짜 사는 게 너무 재미가 없어요. 물론 아픈 게 크긴 하죠. 가장 큰 게 맞는데 재미가 너무 없네요. 뭔가 인생이라는 게. 아, 즐거운 게 없어. 남과 비교하면 안 되는데 남들은 참 열심히 사는데 뭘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사는 건지. 음, 왜 이렇게 열심히 사세요? <laughs> 궁금하네, 갑자기. 열심히 사는 게 맞, 맞긴 하죠. 태어났으면. 열심히 살지 못한 내 잘못인가. 아무튼 그래요. 하, 이제 자, 자야죠 뭐. 그럼 이만 자러 갈게요. 굿나잇. 녹음 끝.